안녕하십니까. 송철기 교수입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내용의 순열과 조합 부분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내용은 다음과 같이 1강에서는 순열과 조합에 필요한 새로운 기호 배우기, 2강에서는 순열, 3강에서는 조합 순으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이름과 소속을 포함시켜서 보내주시면 본 PPT 교육 자료를 여러분께 다시 이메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로운 기호 배우기입니다. 새로운 기호에서 첫 번째 factorial입니다. Factorial 느낌표 모양인데요. 한글로는 계승이란 말을 씁니다. 근데 계승이란 말보다는 느낌표 또는 factorial이란 말을 더 많이 씁니다. Factorial은 뭐냐면 어떤 숫자의 factorial 하면 그 숫자부터 1까지 곱해주는 걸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4 factorial 하면 4, 3, 2, 1을 다 곱한다 그런 뜻입니다. 물론 5 factorial은 5부터 1까지 곱한다. 여기서 우리가 잠시 생각할 게 있죠. 곱셈이란 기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숫자인 경우는 숫자에 3과 4를 곱한다면 곱셈을 x로 cross를 해서 3 곱하기 4 써도 되고 3 곱하기 4를 3 dot 4 해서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그러나 3, 4라 쓰면 이거는 물론 안 되겠죠. 자, 문자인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문자는 a 곱하기 b라는 게 있으면 a 곱하기 b cross라는 걸 써도 되고 a dot b 써도 되고 또 a, b 숫자상에서는 수식에서 a, b 써도 되겠죠. 그래서 숫자에서는 안 되지만은 문자에서는 a, b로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러나 벡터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벡터 A 벡터 곱하기 B 벡터, A 벡터 dot B 벡터. 이건 벡터에서는 요거를 외적 벡터, 외적 계산이라고 이걸 내적 계산이라죠. 그래서 완전히 다르다는 거 우리가 검토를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기에서는 숫자 계산에서는 dot가 있어야 된다. 하나하나 dot가 있든지 x를 표시하든지 5 곱하기 4, 3, 2 다 곱한다. 이런 표시를 한다든지 5 dot 4 dot 3 dot 2 dot 1로 표시해야 된다는 것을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배운 것처럼 우리는 7 factorial은 7부터 시작해서 7, 6, 5, 4, 3, 2, 1 다 곱한다. 10 factorial은 10부터 시작해서 곱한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근데 여기서 factorial에 대한 기본적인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수학에는 약속이 있죠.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약속에서는 0 factorial은 1이다 하는 기본적인 약속 하나가 있습니다. 계산상에서 뭐 물론 음수의 factorial은 존재하지 않지만 0 factorial은 존재하기 때문에 0 factorial은 1이다. 이거를 그 약속으로 정했습니다. 자, 두 번째 기호입니다. 두 번째 기호는 NPR. P는 크게 쓰고 NR은 조그맣게 쓰는 겁니다. NPR. NPR은 P는 permutation 해서 순열이라는 뜻입니다. 우선 그 의미는 나중에 2강에서 배우기도 하고 여기에 대한 계산법부터 먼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3P2라 하면 3부터 시작해서 첫 번째 쓰여진 숫자부터 해서 두 개, 두 개만 쓴다. 4P2라 하면 4부터 시작해서 두 개만 곱한다. 그런 뜻입니다. 5P3은 5부터 시작해서 3개만 곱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6P3은 6 곱하기 5, 5 곱하기 4를 얘기하는 거고 8P4는 8 곱하기 7 곱하기 6 곱하기 5를 의미합니다. 물론 5P5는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되죠. 물론 이것은 아까 배운 factorial을 쓰면 이거는 5 factorial이 되겠죠. 5 factorial. 자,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호를 정리하면 뭐 다음과 같이 뭐 7P2는 7 곱하기 6 쓰면 되고요. 6P6은 6 factorial이다 하면 되죠. 여기서 permutation에 대한 또 기본적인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그 약속은 NP0은 1이다. 그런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그 약속 아까 0 factorial은 약속은 이제 두 번째 약속이죠. 자, 두 번째 약속입니다. 첫 번째 약속은 0 factorial은 1이다. 그리고 NP0은 또 1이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자, NPR을 다시 수학적으로 쓰면 n factorial을 n-1 factorial로 나눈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아까 배운 7P2는 7 곱하기 6이라 했죠. 그거를 이 factorial을 사용해서 쓴다면 7 factorial에다 앞에 것 빼기 n 빼기 r 해서 5 factorial이 되죠. 5 factorial. 그래서 7 factorial을 5 factorial로 나눈 거다 하면 그걸 다시 쓰면 7 factorial부터 쭉 써주면 되죠. 1까지 5 factorial부터 1까지 쓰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계산한 거는 결과 5는 약분되고 5 이하 다 약분되는 거죠. 약분되니까 남는 것은 7 곱하기 6이다. 처음에 7부터 시작해서 두 개만 쓴다 하는 것과 똑같은 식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10P3이라면 10P3은 10 factorial을 7 factorial 나눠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7 이하는 전부 다 약분이 돼갖고 10 곱하기 9 곱하기 8로 나타낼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4P4는 4P4라면 이 식을 쓰면 4 factorial에서 4-4 factorial, 그래서 4-4 factorial에서 0 factorial, 0 factorial은 우리가 1로서 정의를 했습니다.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4 factorial이 된다. 4P4는 4 factorial이다. 6P6은 6 factorial이다. 됐죠. 그리고 그 다음에 5P0은 뭐냐? 약속을 했죠. 약속을 1이라 약속을 했지만은 어떻게 되냐면 5 factorial을 5-0 factorial, 5 factorial이 되죠. 따라서 약분해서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n factorial의 0은 1이다. 어떤 수 factorial은 반드시 1이다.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기호입니다. 세 번째 기호는 C입니다. C. C는 뭘까요? NCR로 우리가 배웁니다. NCR, NCR입니다. C는 combination입니다. 조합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의 정의는 어떻게 되냐면 NCR은 NPR 계산해서 그걸 계산한 결과를 R factorial로 나눈 겁니다. 그러니까 그 3C1은 3이다 되고요. 4C2는 4P2를 2 factorial을 다시 나누니까 4C2는 4 곱하기 3 두 개만 쓰고 4부터 시작해서 두 개만 쓰고요. 2 factorial을 다시 나누니까 6이 되겠죠.
6, 3C3이라는 선은 3P3을 3 factorial로 나눠줍니다. 그래서 3 factorial, 3 factorial에서 두 개가 약분해서 1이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6C4는 6P4를 4 factorial로 나눠준다. 그래서 6부터 4개를 쓰고 4 factorial 나눠준다. 계산해서 약분하면 그 15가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이 combination C에 대한 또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그 약속은 NC0은 1이다. 그런 약속을 합니다. 우리가 약속을 세 가지를 했죠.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0 factorial은 1이다. NP0은 1이다. 또 NC0도 1이다. 그런 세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배운 거를 다시 정리하면 NPR이라 하면 n factorial을 n-r factorial을 한다. 그리고 NCR이라는 것은 NPR을 R factorial, 아, 여기 안 보이겠네요. NCR은 NPR을 R factorial로 나눈 거다. 따라서 이거는 n factorial에 n-r factorial에 r factorial이 된다. 다음 페이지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배운 것처럼 NCR은 NPR을 R factorial로 나눈 거다. 따라서 NPR은 n factorial에 n-r factorial 나눈 거니까 거기에서 다시 r factorial로 나눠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하면 7C2는 7 factorial에 5 factorial, 2 factorial. 그래서 7 factorial 중에서 5 factorial을 나눠주면 7 곱하기 6만 남죠. 그래서 그걸 2 factorial 나눠준다. 계산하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10C3은 10 factorial을 7 factorial, 3 factorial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10에서 3개만 끄집어내 갖고 10 곱하기 9 곱하기 8 해주고 그거를 3 factorial로 나눠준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6C4는 마찬가지로 6 factorial, 2 factorial, 4 factorial 해서 4 factorial 6 이하를 약분하니까 6 곱하기 5를 2 factorial로 나눠준다. 그래서 답이 15가 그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4C4는 4 factorial에 0 factorial 4 factorial 되겠죠. 그게 1이 됐습니다. 4C0은 4 factorial에 4 factorial 먼저 0 factorial이죠. 다시 말해서 이게 분모를 보면 0 곱하기 4하고 4 factorial 0 factorial 0 factorial 4 factorial 이게 되니까 이게 자리만 바꾼 거 되니까 결국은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다시 NCR로 쓴다면 NCR은 n factorial에 n-r factorial r factorial이 되고 MC n-r이라는 소리는 n factorial을 r factorial n-r factorial 돼서 분모는 서로 분모의 두 factorial이 서로 자리만 바꾼 게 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NCR은 NC n-r과 같다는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어디다 쓰이냐면 숫자가 여기 뒤에 숫자가 클 때 10C7이 10C7에서 7이 숫자가 클 때는 10C3으로 바꿔서 쓸 수가 있다. 그런데 적용합니다. 7C5는 뒤에 숫자가 크죠? 그럴 땐 7C2로 바꿀 수가 있다. 6C5는 6C1로 바꿔 쓸 수가 있고 4C4는 4C0으로 바꿔서 하면 계산이 훨씬 더 좀 편리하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기호입니다. 네 번째 시그마입니다. 시그마. 시그마란 소리는 사실은 수열에서 배우는 거죠. 수열의 급수에서 표현 방법입니다. 수열의 급수란 뜻은 수열의 합이란 뜻이죠. 합을 나타내는 방법인데 예를 들어서 1부터 10까지 더한다 그러면 1부터 10까지 더하는 숫자를 시그마 K가 K라는 하나 문자를 놓고 K가 1부터 10까지다. 그걸 더한 거다. 그래서 시그마를 기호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다. 자, 여기서 보면 3의 1승, 3의 2승, 3의 3승, 3의 1승, 3의 2승, 3의 3승, 3의 n승까지 다 더한다 하면 3의 승에 대한 게 k로 나타나면 3의 k승이라 써놓고 k가 1부터 n까지 쓰면 되겠죠. 그죠? 네. 모양이 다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NC0, NC2, NC1, NC2 해갖고 NCN까지 더한다면 N은 변함이 없죠. 그 NC는 변함이 없는 모양 그대로 두고 변하는 것만 R로 놓고 R이 0부터 0부터 N까지 다 쓰면 되겠죠. 이 R 대신에 K로 써도 됩니다. 그 K로 써도 K가 0부터 다시 제가 쓰겠습니다. 시그마 k가 0부터 n까지 nck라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를 시그마 r로 쓰고 r이 1부터 10까지 이렇게 써도 되죠. R로 써도 되고 K로 써도 되고 알아서 쓰면 된다. 이제 시그마는 이렇게 계속적으로 같은 모양이 반복적으로 합해질 때 나타내는 기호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새로운 기호 정리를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이 먼저 factorial을 배웠습니다. Factorial. Factorial은 n factorial이라면 n부터 시작해서 곱하기 n-1, n-2에서 1까지 곱하는 거다. 그래서 factorial을 배웠고요. C는 permutation에서 NCR 형태로 나타난다고 배웠습니다. NCR 형태로 나타나서 NCR이라 한다면 어떻게 됐죠? 는 n factorial을 n-r factorial로 나눠준 거다라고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combination C를 배웁니다. C는 NCR 되죠. NCR은 마찬가지로 NPR을 R factorial 나눈 거기 때문에 n factorial을 n-r factorial의 R factorial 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식 하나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요 식인데 요거를 좀 정리하면 NPR은 NCR을 곱하기 R factorial이다. 이 식도 나중에 순열 조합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이론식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그마. 시그마는 수열의 급수 얘기인데 어떠한 형태를 K짜리 하나를 놓고 K가 0부터 n까지 쓰든지 K가 1부터 n까지 쓰든지 그래서 어느 숫자부터 어느 숫자까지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 하는 게 바로 수열의 급수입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